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허입니다. 바로 등급전 시작하도록 하죠. 플래티넘 까보겠습니다. Oh yeah. 와, 저거 장난하나 진짜. 저, 저 스나 봐라. 야, 저 스나 보세요. 야, 저거 진짜 씨, 투시경, 야, 여긴 투시경 쓸 수가 없죠? 여기는 투시경 쓸 수가 없습니다. 등급전에는. 아니 왜 자꾸 나만 죽이고 지, 나만 죽이고 그래. 짜증나게 진짜. 이씨, 이 자식이. 아기 엄마, 너 진짜 죽을래? 장난해? 오케이, 잡았어. 와, 이 사람들 보세요. 아, 봐주질 않네 제대로. 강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 조심해야 돼요. 아이 개. 아, 저 아기 엄마 개. 오케이, 한 킬 했고요. 두 킬 나이스. 이 총이 엄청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한 방. 아니 왜 나만 죽이고 그래. 야! 나만 죽이고, 아유, 개 웃기네요. 자, 또 이 아기 엄마죠. 아이! 아기 엄마 저 개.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녹화가 갑자기 끊어져가지고, 녹화가 끊어져가지고 반지금 촬영을 했어요. 지금 현재 킬은 삼, 삼 킬, 세 킬 했고요. 지금 열 번 죽었어요. 오케이, 킬 했고요. 자, 저쪽에 스나가 있죠? 내려가서 공격하겠습니다. 이미 올라왔네요. 나이스. 아이씨, 저 아기 엄마 개새. 자, 또 많이 내려갔네요. 많이 내려가면 안 되는데.
저 아기 엄마 때문에 지금 다 망쳤어요. 제가 그거 점수를. 아, 저 나쁜 저거 씨. 빨리 시작해. 아, 또 아기 엄마 또 들어왔네. 근데 저의 팀이네요. 아, 그래도 싫어. 나 많이 죽인 사람. 제가 내 점수를 다 뺏겠는데, 뺏기겠는데, 나쁜 새끼. 오케이. 아, 아깝네. 잘 피했어야 되는데, 피하면서 쏴야 되는데. 자, 뒤에서 쏘네. 야, 뭐 하는 거야? 야, 저 이번에는 인정하냐 안 하냐, 이 멍청한 새끼네. 아니, 다른 적, 다른 팀도 있는데 왜 나만 죽이고 그래요? 짜증나게 해요. 이 아, 이 자식이. 자, 또 뒤치할 수 있으니까 뒤에서 보면서도 가야 되는데, 저 그냥 급해서 그냥 가는 겁니다. 저쪽으로 또 가네. 너 이 자식 또 여기에서 공격하려고. 이번 판은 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두 킬도 많이 했는데 지금 사, 네 킬 했고요 지금. 자, 지금 숨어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만 쏘네, 이 나쁜 새끼. 자, 여기서 대기하고 있죠. 아씨, 짜증나게 진짜 렉이 걸려가지고. 자, 지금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잘 안 죽네요. 너 거기서 뭐하니? 오, 예, 여기 개꿀자리죠? 아, 저 새끼 어떻게 잡았냐.
이놈이 어디? 아, 저 새끼 뭐야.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자, 마지막 한 번만 가면 진짜 플래티넘입니다. 어차피 저, 저번에도 갔었, 사월 해 단에도 갔었는데 뭐. 아, 이 아기 엄마 진짜 이씨. 아니, 아기 엄마 자꾸 나오네요. 짜증나게. 오케이, 킬. 일, 제가 일 점을 얻었고요. Oh yeah! 또 잡았어요. 죽었지만 괜찮아요. 한, 제가 또 죽었지만 잡았으니까 괜찮아요. 나쁘지 않은 점수입니다, 이 자식아. 자, 여기 있죠, 저기. 어디 거기서 뭐 하시나? 어? 아기 엄마 저기 있죠? 죽여버리라니까. 자, 여기 또 저기 있습니다. 나이스. 개꿀, 개꿀. 또 잡았죠? 자, 이번에도 오늘 근데 제가 실력이 따랐나봐요. 잘 안 죽어요. 자, 제가 지금 일 등이고요. 나이스. 어? 이씨, 얘가 다 뺏었네. 나쁜 새끼. 나이스. 잡았어요. 어디서 공격하죠? 그렇지. 깔끔하게 또 죽였어요. 나이스. <laughs> 대박. 저거. 저보다가 죽었어요. <laughs> 아, 아깝다. 이, 이 자식 칼 들었네. 자, 빨리 역전해야 되겠죠? 제가 지금 일 등인데. 좋아요. 나이스! 잘 잡았어요. 피가 많이 따랐지만 괜찮아요. 좀만 더 버티면 돼요. 버티면. 자, 십 초. 육, 오, 사, 삼, 이, 이, 그렇지! 일 등으로 끝이 났습니다. 깔끔하게 플래티넘. 깔끔하게 플래티넘을 깼습니다. 칠백팔십오 점. 야, 저번에는 플래티넘 천오십삼까지 갔는데 이렇게 승리하고 또 미션 성공. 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오케이. 다음에는 이모 이십팔 단계인데, 음, 이제 사-, 다섯 단계만 남았는데 이것만 다 깨면은 제가 또 이 배지를 받게 됩니다. 어딨냐? 배지가 어딨어? 자, 지금 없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헤헤, 멋있네. 자, 이거 가지고 싶거든요, 제가 지금. 근데 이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자, 이렇게 또 이 횟수 제가 이걸 다 깼어요. 그래서 또 이것도 받았고, 여러분들도 참석, 여러분들도 이거 많이 접속하셔서 이것들 받으세요. 연필 이거 한정판이에요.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고맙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빠이빠이.